삼 년 만에 개최됐던 이번 이태원 지구촌 축제에는 이틀 동안 백만 명이 찾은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인파는 예전과 비슷했지만 배출된 쓰레기량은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친환경 정책을 축제에 접목한 정책이 결실을 맺은 것이라는 게 용산구의 설명입니다. 박용 기자입니다.
거리 곳곳에 설치된 쓰레기통. 모든 쓰레기통에 일반과 재활용이 명확하게 분류돼 있습니다. 용산구에 따르면 이번 이틀간의 축제 동안 수거한 쓰레기는 모두 삼십삼 톤. 삼 년 전 축제에 비해 사 톤이 감소했지만 일반 쓰레기만 본다면 사십이 퍼센트가 감소한 겁니다. 일반 쓰레기로 버려질 뻔한 재활용품들이 꼼꼼하게 분리수거된 결과라는 게 용산구의 설명입니다. 축제 기간 투입된 청소 인력만 이백여 명에 달했습니다. 일회용품을 줄이기 위한 부스에서는 텀블러와 다회용 컵 등 모두 천삼백오십 개가 대여됐습니다. 관람객들에게 무료로 제공된 음수대에서는 생수 오십 통이 사용됐고 이는 오백 밀리리터 생수 천구백 병에 해당합니다.
어, 축제도 즐기고 환경도 지구도 살리자라는 어떤 이번에 처음으로 시도해봤습니다. 그래서 인식 개선서부터 저희가 실천할 수 있는 작은 것부터 한번 해보자. 그래서.
축제가 끝난 뒤 새벽까지 진행된 폐기물 수거와 도로 청소. 환경도 생각하자는 백만 인파 이태원 지구촌 축제의 착한 발걸음이 다른 축제들에도 선한 영향을 미칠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박용입니다.